창세기 삼십일 장 육 절에서 십삼 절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야곱이 아내들을 설득하는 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비행을 말합니다. 육 절에 당신들도 알다시피 나는 있는 힘을 다해서 장인 어른의 일을 해드렸소. 칠 절에 그러나 장인 어른께서는 나에게 주실 품삯을 열 번이나 바꿔치시면서 지금까지 나를 속이셨소. 그런데 하나님은 장인 어른이 나를 해치지는 못하게 하셨소. 팔 절에 장인 어른께서 나더러 점 있는 것들이 자네 품삯이 될 걸세 하면 가축대가 모두 점 있는 새끼를 낳았고 줄무늬 있는 것이 자네의 품삯이 될 걸세 하면 가축대가 모두 줄무늬 있는 새끼를 낳았소 라고 했습니다. 야곱은 성실하게 라반의 일을 해주었는데 라반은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어치고 야곱을 속였습니다. 품삯을 열 번이나 바꿔치기 한 것으로 보아 라반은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니 라반은 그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자꾸 바꾸었지만 그럴 때마다 라반이 야곱의 몫이라고 정한 대로 짐승이 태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야곱의 성실과 라반의 악함은 너무 대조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라반으로부터 지키셔서 라반이 야곱을 해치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부자가 되었습니다. 야곱이 부자가 되는데 라반의 호의나 기여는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장인 어른의 가축대를 빼앗아서 나에게 주셨소 라고 했습니다. 라반의 가축을 빼앗아서 야곱에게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합니다. 말하는 사람이 아무리 말을 해도 듣고 있는 라반의 딸들인 야곱의 아내들이 야곱의 말에 공감을 해야 합니다. 그 목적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야곱이 거짓말로 라반을 욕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랬다가는 될 일도 되지 않습니다. 야곱의 아내들은 자기 아버지 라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야곱보다 그 딸들이 라반과 더 오래 함께 살았습니다. 딸들은 아버지를 보고 자라는데 라반의 딸들은 남편이 아버지를 비판하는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불행한 일입니다. 야곱의 꿈 이야기입니다. 십 절에 보니까 가축대가 새끼를 뵐 때에 한 번은 내가 이런 꿈을 꾸어서 내가 눈을 크게 뜨고 보니 암컷들과 교미하는 순염소들도 줄무늬 있는 것이거나 점이 있는 것이거나 얼룩진 것들이어서 십이 절에 그 천사의 말이 암염소와 교미하는 순염소가 모두 줄무늬 있는 것들이거나 점이 있는 것들이거나 얼룩진 것들이니 고개를 들고 똑바로 보아라. 라반이 이제까지 너에게 어떻게 하였는지 내가 다 보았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라반이 야곱에게 악하게 행한 것을 다 보고 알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신앙인들도 하나님 앞에서 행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의식이 없을 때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고 하면서 악행을 저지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를 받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십삼 절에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내가 거기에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에서 나에게 맹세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가나안 땅을 떠나서 밧단 아람으로 올 때에 베델에서 잠을 자면서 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맹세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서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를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가 한꺼번에 다 해결되어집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예수님은 해답이십니다. 십삼 절에 이제 너는 곧 이 땅을 떠나서 내가 태어난 땅으로 돌아가거라 하고 말씀하셨소 라고 했습니다. 이제 맹세한 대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함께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자고 아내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야곱에게는 가나안 땅이 태어나고 자란 곳입니다. 그러나 아내들에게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낯선 땅입니다. 그래서 이런 야곱의 설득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실하게 말해서 아내들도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하고 야곱과 동행하겠다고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을 했을 때에 상당한 설득력이 있습니다. 리브가가 이삭과 혼인을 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보낸 종을 따라서 갈 때에도 하나님의 뜻인데 누가 막을 수 있느냐고 했습니다. 요새처럼 뭐 자주 왕래할 수 있는 곳에 시집을 가는 게 아닙니다. 한번 가면 돌아올 수 없는 먼 곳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어려운 혼사가 신랑도 보지 않고 성사되고 리브가도 아브라함의 종을 따라갔습니다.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소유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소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독재 정권이 무너지고 평화 통일을 이루고 민족 번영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위험이 사라지게 하시며 북한의 핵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자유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바로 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법만을 만들게 하시며 반성경적인 모든 법안 외교들이 즉시 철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이 통치를 잘하게 하시며 지진이 나지 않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게 하시며 에너지 정책도 재활용금 정책을 제대로 세워서 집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을 따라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